저는 푸른등대반 김하윤입니다.
동시 제목은?
동시 제목은 뭐지?
옳지. 엄마.
엄마, 엄마, 봄님이 오신대요.
예쁜 봄.
예쁜 봄님 웃고 봄맞이 가요. 아빠, 아빠, 봄님이 오신대요. 콩나물 반찬 도시락 들고 봄맞이 가요.
누나.
누나, 누나, 봄님이 오신대요. 봄, 예쁜 봄이, 봄비 바지 우산 쓰고 봄맞이 가요.
봄비 맞이?
누나, 누나, 형아, 형아, 봄님이 오신대요.
형아, 형아.
우지, 우지 창문 살짝 열고 봄맞이 가요. 친구야, 친구야, 너도 함께 가자. 봄맞이 가자.
잘 들어주셔서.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